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올해 마지막 화요일이네요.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밤도 잘 주무셨나요? 성도들을 찾아가는 말씀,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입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 상번제, 거룩함을 향한 초대입니다. 여러분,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계시나요? 어떤 분은 일어나자마자 모닝커피를 한잔 하셔야 된다고 하죠. 어떤 분은 열심히 뛰기도 할 겁니다. 또 어떤 분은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느라고 전쟁을 치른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지금 말씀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하루의 시작은 제사, 예배였습니다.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매일 드리는 제사, 즉 상번제입니다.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어요. 삼십팔 절에 너는 매일 두 마리의 일 년 된 어린 양을 제단 위에 드리되 한 어린 양은 아침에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릴지며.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 제사를 드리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매일의 제사는 준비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위임식 이야기입니다. 위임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특별히 불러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그들이 감당할 일을 하나하나 일러 주시죠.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위임하기 위해 준비할 제물과 무교병을 마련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제사장 직분의 거룩함과 준비의 철저함을 강조하면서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를 위해 매일 드리는 예배, 늘 드리는 번제, 상번제의 중요성을 가르치고 계시는 거죠. 사실 아론과 그 아들들의 행위를 보면 그들이 본래 그렇게 거룩한 자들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아론 아닙니까? 나답과 아비후 아론의 아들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자기 멋대로 하나님께 분향을 했던 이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거룩한 사명을 맡기심으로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실 계획을 진행해 가셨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제사장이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론과 그 아들들의 죄를 씻으시면서 거룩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이 거룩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대속의 제사가 꼭 필요했던 거죠. 이렇게 제사장을 구별해 주시고 우리를 구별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제사장 직분을 맡은 사람이 어떤 마음과 어떤 태도로 준비해야 하는지, 그 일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십이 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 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하나님이 이 번제를 통해 백성과 자주 만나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제사를 통해 만난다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자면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진짜 관계를 맺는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성막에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예배의 방식과 이름은 소제와 함께 번제입니다. 우리가 지난 새신자반에서 배웠듯이 구약시대의 예배의 종류의 번제는 불로 태워 연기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반드시 흠없는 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예배를 준비하는 시작의 단계부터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예배는 교회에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일찍 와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부터 준비하며 하나님께 나와야 하고 매일 생활 속에서 예배자의 삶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거예요. 교회를 출발하면서부터 그 다음 주에 예배를 준비하는 거죠. 또 소제는 곡식, 곡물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곡물을 고운 가루로 갈아야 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뜻과 생각이 하나님의 손에 갈리고 갈아지고 다듬어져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의해 새롭게 빚어짐을 기대하며 내가 없어지고 하나님을 위해 완전히 새로워짐을 의미하는 예배의 모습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불로 태워지고 완전히 갈리는 모습에 온전히 주님만 남는, 주님만을 높여드리는, 올려드리는 참 예배의 모습, 태도, 마음가짐을 우린 이 제사를 보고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매일 드리는 제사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를 온전히 태우고 온전히 갈 수 있어야 함을, 즉 거룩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태우고 갈리면서 거룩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는 단지 시간과 형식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음을 갈고 빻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준비된 삶인 것이죠.
두 번째로 거룩함을 위해 반복, 매일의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이어야 합니다. 거룩함을 위한 반복, 매일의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이죠. 하나님은 왜 매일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거룩함은 한 번에 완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야만 우리 삶이 거룩하게 변화될 수 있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매일 여호와 앞에 나아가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나머지 시간에도 순간순간에도 영적 긴장감을 놓을 수가 없었죠. 어떤 일이든 부정해지면 제사를 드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제사를 맡은 제사장은 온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제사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제사를 준비하면서 늘 정결하게 자신을 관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매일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마음으로 주께 하든 무엇이든지 주께 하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으로 코람데오 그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뜻이죠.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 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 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은 그들의 제물을 헛된 제물로 규정하시고 더 이상 제물을 드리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그들이 죄를 계속 범하면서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죠. 거룩함을 위해 드리는 제사에 거룩은 사라지고 형식만 남았기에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를 거부하셨던 거예요. 예수님도 위선적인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회칠한 무덤이야. 회칠한 무덤이라고 책망하셨죠. 하나님은 단지 형식적인 제사, 습관적인 예배를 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심으로 드리는 삶 자체의 예배, 즉 우리의 마음과 삶이 거룩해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오늘, 오늘날의 제사는 어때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리는 산 제물이 되어야 하겠죠. 오늘 우리는 더 이상 동물을 잡아 제사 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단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단번에 완전한 제사가 이루어졌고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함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화목제물로 드리셔서 하나님과 죄인 사이를 갈라놓았던 성전 휘장을 찢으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성도는 이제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고 제사장으로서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죠.
베드로전서 이 장에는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들입니다. 삶 속에서 내가 하는 말, 생각, 행동 모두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즉 예배는 주일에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도 계속되는 거룩한 헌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쁘시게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의 시작과 끝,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즉 예배로 채우시길 바랍니다. 아침과 저녁 번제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루 종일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아갔습니다. 우리도 하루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도 거룩해지고 구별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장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하루의 마지막을, 하루의 끝도 하나님께 드리시며 하나님으로 마무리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거하실 것입니다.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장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오늘도 주님을 만나는 매일의 삶 속에 그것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장막이 되게 하시고 나의 삶의 장막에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말씀으로, 하루의 끝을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매일 아침과 저녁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매일의 예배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산 제물이 되게 하시고 형식이 아닌 진심으로 드리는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주님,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이 주께 드려지는 그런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삶 속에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아프고 힘들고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영주권 문제로, 신분의 문제로 어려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 속에 재활을 하고 꼬리뼈가 붙어가며 또 여러 가지 아픔들이 있는 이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돌아보시고 힘주셔서 회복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오랜 시간 하나님 정말 알 수 없는 병명으로 아니면 희귀한 병명으로 고생하며 아파하는 당신의 귀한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암으로 인해 고생하는 당신의 사람들을 붙잡아 주셔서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타 중인 이들도 붙잡아 주시길 간절히 소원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